미국의 최대 명절 가운데 하나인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을 맞아 오천사백육십만 명의 대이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 연휴를 맞아 미국민 오천사백육십만 명이 오십 마일 이상 여행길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트리플 에이가 추산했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팬데믹 직전인 이천십구 년에 비해 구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회복하는 것이어서 정상을 거의 되찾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싱턴 디씨 수도권 일원에서는 백삼십만 명이 여행길에 나서 지난해보다 십삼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미 전역의 추수감사절 연휴 여행객 오천사백육십만 명 가운데 거의 대부분인 팔십구 퍼센트인 사천팔백칠십만 명은 자동차 여행객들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여행객들은 현재 전국 평균 휘발유 값이 갤런당 삼 달러 육십사 센트로 지난해보다 이십삼 센트 비싸 여행 경비를 더 들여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올해 항공기 여행객들은 전체 팔 점 삼 퍼센트인 사백오십일만 명이 돼 지난해보다 팔 퍼센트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항공기 여행객들은 팬데믹 이전에 비해 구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올라온 것으로 사실상 정상을 되찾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항공사들은 그러나 여름철 항공 대란을 겪었던 것과는 달리 이번 추수감사절 연휴 여행객들에 대해선 쾌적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 여름철 이후 직원들을 더 채용해 배치했고 단점들을 보완했기 때문에 항공편 취소는 일 퍼센트 이하, 지연 사태는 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대폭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체 연휴 여행객들 중 이 점 육 퍼센트인 백사십삼만 명은 버스나 기차, 크루즈 선박편으로 여행할 것으로 트리플 에이는 내다봤습니다. 트리플 에이 측은 자동차 여행객들은 아침 여덟 시 이전이나 밤 여덟 시 이후에 이동하는 게 최악의 정체를 피하는 방법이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